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 교육학 개론서를 좀 쉽고 빠르게 내용을 요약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강 교육공학 및 교육방법 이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선 개론서를 보시면 교육공학과 교육방법이 같이 있는 경우가 많죠. 이제 많은 서적에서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교육방법이 우선 있었죠. 그런데 교육공학이 어, 사진, 영상, 그리고 통신이 발달되면서 많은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전쟁을 이제 겪게 되면서 이러한 부분이 교육학에 빠르게 효율적인 부분에 적용될 수 부각되었죠. 그러면서 교육공학이 많은 발전을 이루게 됩니다. 우선은 교육공학, 교수체제공학, 교수체제, 교수공학 등 다양하게 불렸습니다. 이제 교육공학 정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사 년도 교육공학은 학습을 위한 과정의 자원을 설계하고 개발하며 활용, 관리, 평가하는 이론 실제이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교육공학은 촉진, 그러니까 효율성에 많은 이렇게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시 말해 효율적인 학습을 설계하고 그리고 지원하기 위해서 체계적인 접근, 어떤 구성을 갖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학습 수행 향상을 위해 사람, 절차, 아이디어, 도구, 기술 다양한 것을 이용합니다. 설계, 개발, 활용, 관리, 평가 이런 과정을 거치고요. 그리고 이론과 실제이다. 그러니까 이론적인 부분도 있지만 현장에 적용되는 그러한 측면이 강하죠. 그래서 교육공학 정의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교육공학 정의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육공학이란 적절한 과학기술적 과정과 자원을 창안하고 활용하고 관리함으로써 학습을 촉진하고 수행을 개선하는 연구이며 윤리적 실제이다. 그러니까 설계, 개발, 활용, 관리, 평가 다섯 개 영역 구십사 년도 미국 교육공학회에서 내린 정의가 있었죠. 그 이후 이천팔 년도 미국 교육학회에서는, 공학회에서는 다섯 개 영역을 창출, 활용, 관리라는 포괄적 세 개 영역으로 다시 수정한 그러한 역사가 있습니다. 이제 교수, 어, 교수공학과 교육공학의 차이는 무엇인가, 이 내용을 조금 알면 우선 교육공학은 교육 전반에 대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이론, 도구, 시스템 설계하고 이 모든 전체를 교육공학 전반에 걸쳐서 개선하고 학습자 중심의 설계하는 것을 교육공학이다라고 이해해 두시면 되고, 교수공학은 무엇인가, 조금 교실에 조금 내려오는 거예요. 교실 수업이나 학습 단위에 보다 초점을 맞춘다는 것이죠. 근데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긴 교수 학습 상황인데 교육공학보다는 조금 내려온다, 이렇게 범주를 조금 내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육공학은 교육 전체의 기술적 지원과 개선에 관계되는 것이고, 교수공학은 교수 학습 상황과 효과적 수업 설계 부분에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역사적 흐름 보면 교수공학으로 가다가 교육공학 좀 더 범위가 넓어지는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수 매체와 교육 매체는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선 교육 매체 보겠습니다. 좀 넓은, 그리고 교육활동 전반에 관한 모든 매체들 교육 매체로 볼 수 있다. 그러니까 교사와 학습자 모두 활용하는 거고, 교수 매체는 조금 더 교사 중심이라는 부분입니다. 교수 과정에서 교사의 의도에 따라 학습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 위해 사용하는 매체를 교수 매체라 그런다. 그런데 이런 내용이 나오면 우선 교육 매체, 교육이 좀 범위가 큰 것을 기준으로 삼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교수 전략과 학습 전략은 무엇인가? 우선 교수 전략은 또 교사, 교사가 학습자에게 효과적으로 가르쳐주어야 하는 계획적인 체계적인 방법을 얘기하고 있고, 학습 전략 같은 경우는 학습자가 스스로 효과적으로 어떻게 막 공부하는 방법 있죠. 요약하기, 암기하기, 개념도 그리기, 다양한 방법, 이런 것을 학습 전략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교수 전략 같은 경우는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학습 전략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배울 것인가에 대한 중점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육공학의 영역 부분입니다. 이제 설계, 개발, 활용, 관리, 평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 설계를 보시면 교수 체제 설계, 메시지 디자인, 교수 전략, 학습 특성 한 부분 부분마다 많은 내용이 나오는데 특성 부분을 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학습 개별 특성을 좀 고려해 가지고 이제 수업을 설계하고 디자인하고 교수 전략을 짜는 것을 설계 쪽으로 생각하면 되시고요. 개발은 어떤 시청각 테크놀로지, 뭐 여러 가지 기술 등등을 이용해 가지고 이 교수 전략에 필요한 것들을 개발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개발한 것을 또 활용, 매체 활용, 그리고 실행 제도와 정책 규제 등이 있는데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수업에 적용하는 부분이고, 관리, 수업 전체와 학교 관리 전체적인 정보 관리 등등을 관리 부분에 들어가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문제 분석, 여러 가지 평가가 나오죠. 준거, 형성, 총괄. 그러니까 하나의 기준으로 된 것은 준거, 형성 평가는 수시, 총괄 평가는 끝나고 전체적인 내용, 이런 부분에 대한 평가 과정을 거친다. 그래서 다시 말해 설계, 개발, 활용, 관리, 평가의 과정을 교육공학의 다섯 가지 영역으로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교육공학의 역사적 흐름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다섯 과정을 보고 있습니다. 우선은 시각교육, 시청각교육, 시청각통신, 교수공학, 교육공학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기계의 발전과 굉장히 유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창기에는 사진이라든지 그리고 영상, 그리고 통신, 그리고 교수공학, 교육공학 이렇게 확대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시각교육은 천구백 년대 초 그 시각자료 중심으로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시청각 교육은 청각이 들어가게 됩니다. 천구백이십 년에서 천구백오십 년 실질적으로 어, 유성영화가 만들어지면서 이러한 이제 시청각 교육이 시작되죠. 그 시청각 통신, 이제 통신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육십 년대 의사소통이 되면서 이제 교수 활동이 되고 매체 효과적 전달이 중심이 됩니다.
그 다음 교수공학, 체계적 교수 설계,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행동 목표 효율성, 행동주의적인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교수공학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교육공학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어, 학습 중심의 종합적 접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인지주의라든지 구성주의가 중심이 되면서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있다. 다시 정리해서 시각교육, 시청각교육, 시청각통신, 교수공학, 교육공학. 교수공학과 교육공학의 차이는 어, 어떻게 보면 범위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교수는 어, 교실, 현장에서의 교수 역할, 교수자의 중심의 역할을 좀 더 얘기한다 그러면 교육공학은 전반, 교육 시스템 전반에 대한 내용에 이제 좀 초점을 맞춰집니다. 좀 다시 아래쪽을 보시면 시각교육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근데 시각자료, 그리고 활용하여 학습을 돕는 교육 방법, 그리고 인쇄물, 표, 슬라이드 이런 것을 이용하게 되죠. 그리고 시청각 교육, 어, 시청각 들리는 거죠. 영화, 라디오, 녹음기, 매체를 사용하게 되고, 그리고 이 차 대전이 일어납니다. 군사훈련의 효과성을 입증되면서 많은 것을 사용하게 되죠. 그리고 통신이 들어오게 되고요. 천구백오십 년대, 천구백육십 년대 교수 과정의 의사소통의 관점에서 어, 접근하게 되고 통신 모형 등을 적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 교수공학 천구백육십 년대, 천구백칠십 년대 교육의 목표에 체계적인 접근, 개발, 실행, 평가, 관리 과정으로 접근한다. 그리고 행동주의 심리를 기반으로 한다 정도 알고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대되면서 교육공학, 교수 학습 과정을 향상을 위해 이론과 실제를 적용한 윤리적 체계적 접근, 그리고 거의 교육공학의 정의가 이때 천구백칠십 년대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학습자 중심의 접근, 기술 중심에서 벗어난 전체 교육 과정을 설계하고 디지털 기술, 인공지능, 온라인 학습 등 최신 기술을 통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시각 교육에서 이제 여러 가지 매체, 시각 교재 분류가 있습니다. 그 후반에 시각 재료 교재 분류가 있는데 추상성과 구체성을 중심으로 올라갈수록 추상적이고 내려갈수록 어, 구체적이고, 그리고 가장 추상적인 것은 언어 도표, 그리고 구체적인 것은 실물 전체 화면이라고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시청각 교육에서도 이제 매체를 분류를 하게 됩니다. 가장 유명한 게 데일의 경험의 원추죠. 어, 추상, 구체, 그리고 상징 표상 양식, 영상적 표상 양식, 행동적 표상 양식으로 나눠서 가장 추상적인 것은 언어, 시각, 녹음, 라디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직접 목격한 경험 등 추상과 구체를 나누어서 지금 어, 경험의 원추라는 이 모형으로 이제 매체를 이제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시청각 통신 또는 시청각 커뮤니케이션 시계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에서 지금 가장 벌로의 에스엠씨알 모형이 좀 대표적으로 생각될 수 있는데, 송신자하고 수신자가 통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기에 이 모델의 핵심적인 내용은 통신수단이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우리 오감을 이용하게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냥 단순하게 내용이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그 송신자의 그리고 수신자의 통신기술, 태도, 지식 수준, 사회체계, 문화 양식에 따라서 내용 전달이 다르게 될 수도 있다. 이러한 부분이 영향을 미친다. 이 부분이 중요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교육의 역사 내용인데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그리고 조금 알아두시면 됩니다. 한국에서 교육공학 역사에서 보시면 천구백오십일 년 한국시청각교육회가 발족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이 년 이화여자 사범대학에서 교직 과목으로 시청각 교육이 개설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천구백오십이 년, 그리고 천구백육십삼 년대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시청각 교육국이 교육과가 설립됩니다. 시청각 교육과가 설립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 연도를 혼동되는 부분이 있는데 우선 천구백오십일 년 한국시청각교육회 발족이 우리가 처음 시작되는 그 시발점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 자료입니다. 어, 이제 엠비씨 장학 퀴즈, 천구백칠십삼 년에 엠비씨 장학 퀴즈가 이제, 어, 최초의 고등학생 대상으로 퀴즈 프로그램이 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엠비씨에서 방송되어서 천구백구십칠 년 이비에스에서 옮겨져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이천 년 이비에스 설립이 되고, 근데 이 이비에스는 천구백오십일 년 라디오 학교 방송을 시작해 천구백구십 년 케이비에스 분리된 후 이천 년 독립공영교육방송사로 전환되었습니다. 그 이천 년 이비에스가 설립되었다 정도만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